추출물이 치매 증상 개선에 도움이 된다는 것이 밝혀졌는데요. 연구팀은 알츠하이머를 일으키는 유전자 3종을 쥐에 투여해서 완벽한 치매 상태를 유도한 다음에 수중 행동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그랬더니 공간 기억력 회복 시험에서 구기자 섭취군이 학습과 기억력 손상이 개선되었는데요. 뇌신경세포를 손상시켜서 치매를 일으키는 베타 아밀로이드가 대뇌 해마 부위에서 침착되는 것을 감소하였고요. 손상된 뇌신경세포가 활성화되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아니 나는 말이지 구기자 하면은 평소에 정말 쉽게 접했잖아요.
네.
아니 근데 이렇게 신통방통한 식품인지 정말 몰랐네.
바로 구기자의 풍부한 아미노산의 일종인 베타인과 불포화 지방산인 지잔틴, 올레산 이 세 가지 성분 덕분입니다. 베타인은 독소를 중화시켜주고요. 지잔틴은 항산화 작용을 하고 올레산은 혈관을 튼튼하게 해서 혈액을 깨끗하게 해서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되는 겁니다. 치매 환자의 기억력을 향상시킬 뿐만 아니라 청소년기 학생들에게 기억력, 집중력도 증가시켜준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구기자 투여군이 위약 투여군에 비해서 전체적으로 학습 능력, 단기 기억력, 집중력 지표에서 우수한 상승 효과를 나타낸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구기자를 먹게 되면 청소년들의 집중력, 기억력이 증가돼서 학습 능력을 올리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저희 큰 딸이 이제 중학교 가는데 사실 이제.